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에베소 지도자인 디모데에게 편지한 개인 서신이며 목회 서신입니다. 그리고 종말을 준비하는 우리에게 복음의 빚진 자의 삶이 어떤 삶인지를 말하며 끝까지 복음 안에 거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언제 이 편지를 썼는지는 분명하지 않지만 당시 네로가 그리스도인을 강경하게 탄압하던 무렵 재판을 받고 처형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도 주 육십사 년부터 육십칠 년경에 기록된 것으로 파악됩니다. 본 서신은 디모데에게 보낸 두 번째 서신인데요. 본 서신을 기록한 목적으로 첫째, 교사들로부터 복음의 진리와 바른 교훈을 지키고 교회 내에 바른 질서를 세워 유지하려고 이 글을 썼고, 두 번째, 바울의 투옥과 교회가 당하는 여러 어려움들 때문에 의기소침해 있던 디모데에게 용기를 주며 복음 전파와 목회 사역에 매진할 것을 촉구하기 위해, 셋째, 감옥에 투옥되어 있는 상태에서 디모데를 만나 위로와 사랑의 교제를 나눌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했기 때문이며, 마지막으로 감옥 속에서 드로아에 두고 온 겉옷과 책들, 양피지 문서가 필요해서 본 서신을 기록했다고 말합니다. 디모데후서는 총 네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면서 몰두하고 있는 것은 복음이며, 이제 복음이 바울에서 디모데에게 위임된 것과 디모데가 그것을 책임지고 전파하고 가르칠 것을 권면합니다. 일 장, 우리 안에 거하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 복음을 지키라. 또한 먼저 디모데에게 진리의 가르침과 교훈을 스스로 잘 지켜 복음 선포에 담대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이 세상과 구별되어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한 것을 강조하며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선한 행위가 아니고 오로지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장에서는 복음을 위해 고난을 받으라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로 인해 기독교의 전통을 기억하고 사수할 것을 당부하며 구원론적 기독론을 언급하면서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고 온전한 경건에 이르며 진리의 지식을 이루도록 노력할 것을 권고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강해야 함을 말하며 이것은 사람의 힘이 아닌 주님의 은혜를 힘입을 때만 가능함을 말합니다. 참다운 일꾼, 복음 전도자의 삶은 자신의 삶에 얽매이지 않는 군인과 법대로 경기하는 경기자, 그리고 가을의 수확을 기대하는 농부처럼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삼 장에서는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에게 속지 말고 배우고 확신한 일, 복음 안에 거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종말의 현상을 지적하면서 기독교 진리를 왜곡하고 사랑의 대상이 바뀌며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들에게 성경의 진리를 믿고 사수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일의 시급성을 강조합니다. 말세의 특징은 사랑의 대상이 바뀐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비교 대상이 되어버린 시대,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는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성경으로 돌아갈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 장에서는 세상은 자신의 욕망에 이끌려 진리가 아닌 허탄한 이야기를 받아들이지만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한 온전한 진리의 내용을 선포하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며 복음을 전파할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신의 죽음이 임박했다는 사실을 말하며 삶의 마지막 순간에서 자신은 진정으로 인생을 바칠 가치가 있는 일을 전념했다고 단언하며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명하신 여정을 마침내 끝마쳤다고 말합니다. 바울의 마지막 편지, 유언장과 같은 디모데후서를 통해 복음으로 다시 한번 무장하며 복음의 사명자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또한 의로운 재판장이신 예수님께서 주실 의의 면류관, 승리의 면류관을 소망하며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귀한 삶 되길 소망합니다.